안녕하세요. 물쌤닷컴 수질 담당 물쌤 이종혁입니다. 오늘 영상은 계산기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학교에서 전공 수업 들으면서 공학용 계산기 충분히 써보신 분들, 공학용 계산기를 이미 많이 다뤄보신 분들은 본 영상을 시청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비전공이시거나 전공을 했다 하더라도 계산기를 사기만 하신 분들, <laughs> 그런 분들에게 계산기 사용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원래 기존에 제가 쓰던 계산기는 카시오 FX570ES 플러스였어요. 한 10년 가까이 쓴 것 같은데 많이 낡았죠. 많이 낡고 연산 속도도 조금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온 신형이 570EX입니다. EX. 영상 찍으려고 새로 샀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 검은색 카본 패턴이었는데 핑크가 나왔더라고요. 남자는 핑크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핑크로 샀는데 잘못 산 것 같아요. <laughs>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잘 보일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기존에 이 계산기가 있으시면은 얘도 훌륭합니다. 얘 그냥 쓰시면 되고요. 새로 사셔야 되는 분들은 EX를 추천을 하는 바이고, 요즘 계산기는 분수 표시해가지고 수식을 그대로 입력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어요. 옛날 계산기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옛날 계산기 쓰시는 분들은 숙달되면은 물론 살 필요는 없지만은 좀 하나 새로 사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EX를 추천하는 바예요. 그래서 EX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질환경기사 기출문제 중에서 계산 좀 설명이 필요한 몇몇 문제만 한번 추려봤고, 요 자료는 첨부 파일로 같이 올려놨으니까는 필요하시다면은 출력해서 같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번 문제는 계산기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필요는 없는 문제인데, 이 공학계산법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좀 수록을 해봤어요. 저는 계산법은 공학계산과 자연과학계산으로 나뉘어지는데, 공학계산은 쭉 긋고 위에다가 곱하는 거 다 쓰고 아래다가 나누는 거 다 쓰고, 그게 공학계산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예를 든 것에는 나누는 게 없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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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곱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기 시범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기본 기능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은, 주로 많이 쓰는 키가 분수, 분모 분자 할 때, 그 다음에 루트 엄청나게 많이 쓰죠. 루트는 2분의 1승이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고요. x제곱, x 네모승. 그러니까 우리가 제곱, 세제곱, 3.5승, 1.5승 그런 거 할 때는 x의 네모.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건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x제곱은 따로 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용대수 로그가 있고 자연대수 ln이 있어요. 문제에서 자연대수 기준이다 ln 쓰시면 되고, 상용대수 기준이다 로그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용대수는 베이스가 10이야. 그래서 로그 키 위에 노란색으로 10의 네모승, 자연대수 ln 위에 노란색으로 2의 네모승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상용대수 쓸 때는 로그, 자연대수 쓸 때는 ln 쓰면 되겠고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뭐 가끔 등장하는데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이너스 부호를 붙일 때 빼기 키 말고 요 마이너스 부호 키가 있어요. 요거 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SD, 요거는 분수, 소수 바꿔주는 역할. 예를 들어서 3 나누기 9 하면은 3분의 1. 근데 SD 카드를, <laughs> SD 카드? SD 키를 눌러주시면은 0.3333. 예, 소수, 분수 바꿔주는 키가 SD 키입니다. 그 다음에 계산기에서 제일 많이 쓰는 키 중에 하나가 answer. 이 answer는 최근 결과값이 자동으로 저장되는 기능이에요. 우리가 최근에 3분의 1이 나왔었잖아요. answer 불러오면 3분의 1이 다시 나오거든요. 9 곱하기 2는 18. 지우고 answer 불러오면 18. 이런 식으로 이 answer 키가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 그 키 위에 노란색일 때는 Shift, 그리고 키 위에 빨간색일 때는 알파 눌러주시는 건데, 이 빨간색 알파 쓰는 경우는 solve 기능 쓸 때 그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 solve 기능은 좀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문제 0.054 곱하기 0.25 곱하기 95.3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 그런 문제고요. 2번 문제는 굉장히 복잡하죠. 요거 누르는 건데 수식을 그대로 입력할 수 있는 계산기거든요. 그 수식을 그대로 입력하는 계산기는 81.2 더하기 분수잖아요. 분수 누르고 0.24 커서를 밑으로 내려서 0.25 커서 밖으로 오른쪽으로 나가서 더하기 가로 열고 8.4 플러스 분수 12 내려서 루트 0.7. 여기서 가로 닫기 버튼 누르면 루트 속에서 가로가 닫히거든요. 그래서 커서 한 칸 나가면 루트 밖으로, 또 한 칸 나가면 분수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가로 닫고 곱하기 가로 열고 분수 0.25 커서 내려서 0.8 밖으로 나가서 빼기 0.09에 가로 닫고 제곱 눌러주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요즘 계산기는 그대로 수식을 입력할 수 있다.
자, 그 K를 찾은 다음에 Q를 찾기 위해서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요거를 다시 곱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결과에다가 곱하기 0.25 누르시고 X에 네모승 누르신 다음에 2분의 5, 5 나누기 2잖아요. 5 나누기 2 눌러주시면 답 나오는 그런 문제. 그러니까 2번은 좀 복잡한 수식을 연습하는 그런 개념이었고요. 그 다음에 3번 요거거든요. 분수, 분자 20에 커서 밑으로 내려서 루트, 그 다음에 또 한 번 분수 30 더하기 20 커서 밑으로 내려서 2는 하고 눌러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근데 혹시나 이 수식을 그대로 입력할 수 없는 이런 구형 계산기의 경우는 저라면은 얘를 먼저 계산을 할 거예요. 암산이 안 된다 칠게요. 30 플러스 20은 2를 나눠야 되잖아요. 나누기 2는 루트 씌워야 되지 않습니까? 루트 answer는 20에서 그 결과값을 나눠야 되잖아요. 20 나누기 answer는 이렇게 해주시면은 답이 나오는. 그래서 수식 그대로 입력하는 거 시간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빨리 누를 수 있는 방법으로 살짝살짝 암산해 가시면서 누르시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 그대로 1500 곱하기 분수 누르시고 300의 승수 1 나누기 2 밑으로 내려오셔서 150 승수 3 나누기 4 눌러주시면 답 나오는 그런 유형이 되겠고요. 자, 5번 문제. 자, 5번은 1차, 2차 시험에서 다 중요한 1차 반응 최종식이라는 녀석이거든요. 1차 반응식은 조건이 없는 한 자연대수 기준이에요. 근데 상용대수 기준으로 할 것이라는 조건이 있으면 그거 따라 주셔야 되겠고, 지금 이 문제의 유형의 경우는 반감기가 29년, 그 반감기라는 건 반으로 감소하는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을 100으로 잡았고 나중을 50으로 잡은 거예요. 그게 29년 걸린다. 그 조건으로 K를 찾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 K를 찾고 문제에서 원하는 건 99% 감소에 몇 년 걸리냐라고 묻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감기라는 조건으로 K를 찾고 그 K를 이용해서 몇 년 걸리는지 T를 찾아야 되는 2단계 과정인데, 여기서 K를 먼저 찾을게요. 약간 스마트하게 눌러볼게요. ln 100분의 50이면은 0.5잖아요. 0.5는 눌러버려요.
그 다음에 K에 대해서 정리하려면 마이너스 29를 나눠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마이너스 안 누를게요. 그냥 나누기 29 눌러버릴게요. 요게 마이너스 K죠. 자, 그렇게 해서 찾은 마이너스 K를 이용해서 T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나온 이 결과를 나눠주면은 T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ln 0.01 가로 닫고 나누기 answer는 눌러주시면은 바로 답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문제고. 그 다음에 6번. 여기에서 A를 찾고 그 A를 이용해서 D를 찾는 그 과정이에요. 그래서 0.2 나누기 3 하면은 이게 단면적이에요. 단면적. 15분의 1이라고 나왔는데 자료에는 66666 나와 있잖아요. SD 누를 때마다 바뀌는 거예요. 자, 요게 A인데 원의 단면적인데 그 원의 단면적은 4분의 파이 D의 제곱이고 이 문제에서 묻고 있는 건 D예요. D. 그래서 그 A가 4분의 파이 D의 제곱이다. 그러면 D를 찾으려면은 4를 곱하고 파이를 나누고 루트를 씌워서 제곱근을 없애야 되겠죠. 그러면 이 결과에다가 그대로 곱하기 4 나누기 파이 여기 있습니다. 요 키 위에 노란색으로. 그러면은 Shift 누르고 요 키를 눌러주면 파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는 하면은 이게 D의 제곱. 근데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D니까 제곱을 없애려면 2분의 1승, 즉 루트를 해야 되겠죠. 루트 누르고 0.08 막 누르는 게 아니라 answer 는 하면은 요게 직경을 미터로 찾은 거. 근데 문제에서 밀리미터를 물으니까 291.3mm 정도가 나오는 겁니다. 자, 7번. 뭐 이런 내용은 나중에 배울 거고요. 결론은 요 네모 박스 친 거에서 x를 찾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면은 살짝 수학 지식을 동원하면은 3.6 곱하기 분모를 이쪽으로 곱해야 되잖아요. 이런 거, 이거 암산이지. 300. 자, 그래서 요걸 넘겼어요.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정리하려면 덧셈으로 묶여있는 얘를 이 짝으로 빼줘야 되겠죠. 빼기 0.6 곱하기 295는 하면은 5x를 찾은 거죠. 여기까지 다 이항을 시킨 거. 그러면 5를 나눠주면 x가 되죠. 나누기 5는 하고 눌러주시면은 답이 나옵니다. 자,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 있잖아요. 300을 곱해라, 0.6 곱하기 255를 빼줘라, 5를 나눠라. 이거는 사실 수학은 아니고 산수이긴 한데 이거 너무 오랫동안 쉬어가지고 잘 적응이 안 된다. 이 식을 x에 대해서 정리를 못하겠다. 그때는 계산기에 아주 유용한 기능인 solve 기능을 쓰는 거예요. Solve 기능. 자, solve 기능 보여드릴게요. 어머.
자, 이 수식을 계산기에 그대로 입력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6은 요거 누르면 안 돼요. 이거 누르면 그냥 3.6이에요. 그냥 3.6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누르는 게 아니라 3.6 여기 빨간색으로 는 있어요. 그러면은 알파 는 분수 x 곱하기 5, x가 여기 빨간색에 있어요. 빨간색에. 그래서 알파 누르고 요거 눌러주면 x 곱하기 5 더하기 0.6 곱하기 295, 커서 밑으로 내려서 5 더하기 295. 자, 이 수식을 계산기에 그대로 입력한 거죠. 이제 x 찾아내라. X에 대해서 풀어내라. 여기 solve 노란색으로. 그러면은 shift solve. 이거는 이 결과가 아니에요. 이 계산기에 최근에 solve를 이용해서 찾은 x 값입니다. 그래서 solve 는까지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어머? 뭘 잘못 입력했을까요? 아유, 요거 잘못 입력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3.6은 분수 x 곱하기 5 플러스 0.6 곱하기 295, 커서 밑으로 내려서 5 더하기 295 그대로 다 입력했죠? 그러면은 solve, 이게 아까 잘못 입력했던 값이 또 나오죠? 는까지 누르면은 제대로 된 x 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 solve 기능은 실기시험에서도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실기시험에서는 그 전개 과정을 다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실기시험에서는 적용 공식 쓰고 그 공식에다가 대입해야 할 수치 딱 대입하고 그 다음에 그 미지수 x 딱 찾아주고 이래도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정리하는데 오래 걸린다. solve 기능을 적극 활용을 하십시오. 본인 계산기가 solve 기능이 없다. 근데 나는 정리가 잘 안 된다. 사세요. 새로 사시는 게 유리합니다. 8번 맨닝 공식이라는 건데 요거 뭐 다소 좀 복잡할 수 있어가지고 수록을 했어요. 근데 아까도 보여드린 것처럼 그대로 수식 입력하면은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그러면은 그대로 입력하는 게 아니라 내 계산기는 그런 기능이 없다. 0.4 나누기 4는 승수 2 나누기 3 해주면은 요거 먼저 계산한 거고, 곱하기 0.01 승수 2분의 1이니까 0.5 해주면은 요 가로 속 다 한 거고, 0.014를 나눠주면 되죠. 나누기 0.014는 해주면은 답 나오죠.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입력하는 것도 괜찮지만 저는 이렇게 누르는 게 좀 더 빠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좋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결과에다가 곱하기 0.4의 제곱 곱하기 파이, 밑에는 나누기, 나누기 4 해주면 답 나오는 그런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9번은 요거 계산기 누르는 게 다소 복잡할 수 있어 가지고 한번 수록해 봤는데, 계산기도 사실 약간 스마트하게 눌러주셔야 할 필요성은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10의 마이너스 3승 있고 여기 10의 마이너스 3승의 제곱 있으면 이거 하나씩 하나씩 지워버릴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가로가 우선이니까 2500에서 1000 빼주면은 1500 곱하기 9.8 곱하기 10의 승수의 마이너스 부호 여기 마이너스 3, 이게 약분된 나머지 분자, 분모는 나눠야 되지 않습니까? 나누기 18 나누기 1.003 해주면은 분수를 SD 버튼 눌러서 소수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아, 복잡해요. 그대로 입력하세요. 근데 입력이 안 된다, 또는 나는 좀 더 그대로 입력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빨리 누르고 싶다. 가로 속 먼저 10의 승수에 마이너스 0.1 곱하기 3 하면은 마이너스 0.3 커서 밖으로 나와서 빼기 10의 승수에 마이너스 0.6은 누르면 이게 가로를 누른 것. 0.2 빼기 0.1 하면은 0.1이에요. 위에 분모 분자가 0.1 지워지잖아요. 결국에 20만 남아요. 곱하기 20 더하기 4 곱하기 10 승수 마이너스 0.6은 눌러주시면은 약 6 정도 나오는 거죠. BOD 소비식 자꾸 얘기하는데 그대로 입력하세요. 싫다 싶으면은 저라면은 요거 먼저 누를 거예요. 10에 승수 누르고 마이너스 0.15 곱하기 5는 하고 누를 거야. 1에서 걔를 빼줘야 되잖아요. 1 빼기 그 숫자를 다 누르는 게 아니라 answer는 200에서 그 숫자를 나눠줘야 되지 않습니까? 200 나누기 다 누르는 게 아니라 answer는 누르시면은 244.2526 정도가 나오는 거죠. 12번 여기서 이제 x를 찾는 과정인데 1.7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에다가 0.05를 곱하면 x제곱, 루트를 씌우면 x가 되겠죠. 1.75 곱하기 10 승수 마이너스 부호 5는 하고 눌러버리고 곱하기 0.05는 눌러버리고 x제곱이니까 루트 누르고 answer는 하면은 x가 바로 나오는 겁니다.
13번 TS의 밀도를 1번식에서 찾고 그 TS의 밀도를 이용해서 두 번째 식의 슬러지의 밀도를 찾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1분의 3분의 1, 이것은 그냥 3분의 1이지 않습니까? 1 나누기 3 더하기 2 나누기 3 나누기 2.5는 하면은 여기 다 계산한 거죠. 역수를 취해야 되겠죠? 1 나누기 결과는 하면은 요게 TS의 밀도. 그 TS의 밀도로 슬러지의 밀도를 찾기 위해서 요 결과를 분모에 있으니까 0.2 나누기 answer 더하기 1분의 0.8은 0.8이니까 0.8은 하면은 이 결과인데 답은 역수. 그래서 1 나누기 answer는 하면은 답이 나오는 거예요. 14번. 자, 이거 전개시키는 거 제가 아까 영상 한번 실패했거든요. <laughs> 전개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전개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solve 기능을 쓰는 거예요. Solve 기능 한 번 더. 0.98 빨간색은 분수 표시 1 커서 밑으로 내려서 1 더하기 또 한 번 분수 1.8 곱하기 10의 승수의 마이너스 5 밑으로 내려서 미지수는 항상 x, OH를 x라고 놓은 거야. 그러니까 미지수는 항상 x로 놔야 돼, 계산기에서. 그래서 이 빨간색 x, x. 자, 식 그대로 입력시켰죠? 그러면은 노란색 Shift Solve. 아까 결과야. 이번 결과가 아니에요. 는까지 눌러야 이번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 정도의 버벅거릴 거야. 자, 그렇게 OH를 찾았어. 이제 거기다가 상용대수를 붙여야 POH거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로그, 옛날 조금 전 계산기만 하더라도 로그 누르면 당연히 상용대수였는데 얘는 요 밑수를 입력을 하게 돼 있더라고요. 10이에요. 10. 상용대수는 10. 그 다음에 요 가로 속에 그 결과값을 answer로 넣어주시면은 요게 POH. 14에서 빼기 answer 해주면은 그게 pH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answer key는 최근 거. 우리가 계산기를 계속 누르면서 결과값이 얼마나 자주 나왔어요. 바로 최근 거가 이 answer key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 answer key만 써도 상당히 고수 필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기 쓸 때 좀 스마트하게 어떻게 눌러야 될지 계획을 잡고 answer key를 적극 활용하고 오래 걸린다 싶으면 solve 쓰고 그런 계산기 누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실력이고요. 어차피 우리가 그 기사 100문제, 산업기사 80문제인데 시간이 모자르지는 않아요. 근데 약간 어설프게 공부했을 때는 시간이 좀 모자랄 수가 있고, 회차에 따라서 CBT 내 운때에 따라서 계산 문제 많이 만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계산기를 빨리 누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 이 계산기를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기 계산기에 맞춰서 좀 숙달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렇게 계산 연습을 충분히 해 두시고, 물론 필기시험에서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계산 버리고 그냥 기출문제 암기해서 필기 합격하는 뽀록이 터지는 경우도 있는데, 실기는 무조건 계산이에요. 실기는 반 정도, 반 이상 계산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실기까지 합격하기 위해서는 자기 계산기를 숙달될, 숙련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 외에 뭐 수질기사, 산업기사 공부하면서 요거 계산이 좀 어렵다 싶으신 문제 있으면은 댓글 주시면 제가 영상을 준비하든 댓글로 확인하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